마운자로 3주차. 마운자로를 맞으면 체력이 떨어진다. 과연 그럴까? 확인해보려고 친구들이랑 자전거 여행을 떠났다. 인생 두 번째로 타는 로드바이크다. 이태원에서 팔당대교까지 왕복 60km 정도다. 첫 번째로 탔을 때는 인천에 다녀왔는데 토할 뻔했다. 이번에도 각오를 단단히 했는데 생각보다 힘들지 않았다.
야!
지난번에는 중간중간에 당이 떨어져서 초코바도 먹고 포도당 캔디도 먹었는데 이번엔 계란과 두유만 먹고 출발했는데도 배가 고프지 않고 오히려 활력이 넘쳤다. 마운자로를 맞으면 몸에서 연료 사용 방식이 좀 바뀐다고 한다. 원래는 탄수화물 위주로 쓰는데 간이 단백질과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게 된다고 한다. 탄수화물이 몸에 좋지 않다는 걸 알아도 탄수화물을 먹지 않으면 몸에 기운이 없는 느낌이 들어서 항상 밥, 빵, 면을 달고 살았는데 이제는 필요한 만큼만 먹는다. 마운자로를 세 번째로 맞았다.
그럼 살 더 빠지면 반할 것 같다, 안 반할 것 같다?
조용히 하고 배나 까세요.
지난주보다 체지방은 좀 줄었는데 근육량이 늘어서 몸무게는 그대로다.